안녕하세요. 샷온라인엠의 모델 박한별입니다. 저는 지금 샷온라인M 모바일 게임 광고 촬영 현장에 있습니다. 어, 제가 평상시에 골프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제가 좋아하는 골프 게임에 광고 모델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. 네, 모바일 게임에서 골프라는 소재가 굉장히 색다르잖아요. 어, 그래서 유저들이 그런 색다른 재미에 끌리는 모습을 표현하려고 열심히 당겼습니다. 근데 저 스윙도 많이 했어요. 증거화면 보시죠. 어, 골프는 다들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. 어, 게임으로 하는 골프는 손으로 당기기만 하면 누구나 쉽게 골프를 즐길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은 광고예요. 이렇게 당겨서 놓으면 돼요. 아주 쉽죠? 나이스 샷. 어, 진짜로 손으로 간단하게 당기기만 하면 되니까 실제로 골프를 모르시는 분들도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을 거예요.
아, 아, 이게 다 나온다, 이렇게.
다른 방향으로 버려.
오!
오! 대박! <laughs> 대박!
대박!
조금은 그래도 꽤 있는 거지.
어, 우선은 너무너무 신기할 것 같고요. 이왕이면 저보다 더 예쁘게, 저보다 몸매도 더 예쁘게, 그리고 무엇보다 스윙도 원래 제 스윙보다 훨씬 완벽하게 좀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게임이 나오면 저도 제 캐릭터로 플레이하려고요. 네, 샷온라인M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저 박한별의 캐릭터도 많이 이뻐해 주세요.